입니다. 오늘 월요일 아침인데 바람도 세고 날씨도 굉장히 찹니다. 자, 하늘을 보시면 켐트레일이 전혀 뿌려지지 않았습니다. 자, 파란 하늘 보이시죠? 네, 이렇게 파랗습니다. 자, 구름 한 점 없는 파란 하늘. 이게 정상입니다. 자, 그리고 산 능성 이렇게 푸릅니다. 푸른빛. 자, 이게 하늘의 본색이죠. 파란 하늘. 자, 이렇게 팔아야 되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이 영상하고 이제 내일 아니면 오늘 오후 아마 얘네들이 비행기가 켐트레일가 또 억수로 켐트레일 살포할 겁니다. 그냥 두지 않고 바람이 좀 잠잠해지고 약해지면 또 저번처럼 7대의 비행기 또 몇 대가 될지 모르지만 계속 비행기가 계속해서 뿌려댈 겁니다. 자, 간만에 파란 하늘인데 잘 보셨다가 다음에 제가 이 자리에서 다시 회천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얼마나 하늘빛 차이가 심하게 나는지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면 켐트레일 심각한 정도를 좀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나무하고 파란 하늘하고 대조적이지 않습니까? 얼마나 이렇게 이쁩니까, 하늘이. 자, 그런데 이걸 매일 주야로 켐트레일 뿌려대니 하늘이 회천이 되어버렸죠. 자, 너무 이쁩니다, 하늘이. 자, 초록과 파란 하늘이 잘 어울리지죠? 자, 잘 보십시오. 파랗습니다. 저 오늘 TV 아침 뉴스 YTN을 보니까 그 서울에서 어제 바람 많이 불고 찼는데 굉장히 그 TV에 카메라맨이 찍었는데 파란 하늘이 그대로 나타나 있더라고요. 예전에는 전부 다 회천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켐트레일이 이렇게 뿌려지지 않으니까 푸른 하늘, 구름 한 점 없습니다. 자, 이런 바람 세게 부는 날에는 얘네들이 켐트레일을 절대로 살포하지 않습니다. 센 바람이 다 효과가 없겠죠. 다 바람이 실려 나가니까. 자, 너무 하늘빛이 너무나 좋아서 오늘 잠깐 카메라에 담아 보았습니다. 자, 요 색깔 잘 보셨다가 내일 다른 영상과 한번 비교해 보시면 엄청난 차이를 경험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늘 되시고, 그 다음에 항상 하늘을 좀 살피셔서 이렇게 저와 같이 영상을 좀 담으셔서 세상에 좀 알리시고, 계속해서 켐트레일 살포의 중단을 위한 그런 시민행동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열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청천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맑았는데, 진짜 보기 드문 날씨였는데, 너무 하늘도 파랗고 좋았었는데, 이런 날 쟤네들이 그냥 똥덩어리들도 그냥 지나갈 수 없겠죠. 또 오늘 포항을 관통하면서 쭉 켐트레일을 쭉 뿌리고 지나갔습니다. 항로가 지금 요렇게 되는 것 같은데요. 잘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 얼마 전에, 조금 전에 지금 지나간 것 같은데, 자, 여기 잘 보시면 중간점에서 정면에 보이는 여기서 이 구름이 끊어졌습니다. 만약에 이게 contrail, 그냥 비행운이라 그러면 이렇게 끊길 수가 없죠. 계속 연속이 돼야 되는데 끊겼다라는 것은 연료 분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렇게 명백하게 얘네들이 지금 켐트레일을 살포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저쪽에도 보면 쭉 뿌리고, 조금 전에 뿌리고 왔는데 요렇게 해서 노선을 따고 요렇게 요 라인 따라서 요렇게 아마 포항항에서 출발을 했거나 아니면 저기 부산 쪽에서 김해 쪽에서 오면서 했거나 둘 중에 하나 같은데, 오늘 또 이렇게 화면은 어떻게 나타날지 모르겠습니다. 제 카메라가 별로 성능이 좋지 않아서 잘 보이진 않는데 제 눈에는 아주 선명하게 보이는데, 어떻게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 자, 선 너무나 선명하시죠? 이렇게 그래서 쭉 해서 이렇게 제가 방향을 좀 틀어서 다른 방향으로 좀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오늘 진짜 간만에 켐트레일 없는 하늘을 보나 했더니 역시 제 기대에 부응하네요. 자, 여기 보이시죠? 제가 가면서 차량으로 한번 연속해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국에 따르면 오늘 새벽 4시.
네, 이쪽입니다. 이쪽 편에 화질이 좀 좋으면 좋을 텐데, 좀 당겨 봤는데, 자, 줌으로 당겨 봤습니다.
자, 잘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 켐트레일이. 끊겼네요. 이제 저쪽에서 얘네들이 도심 상공에는 진하게 뿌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선명하게 보이시죠? 이렇게.